안녕하세요. 바쁜 현생에 치이다가 드디어 영상을 찍는 얼레지입니다. 와, 두 달 동안 영상을 안 올렸는데 구독자도 늘어나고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 돌립니다. 자, 이번에는 유명한 별 모양 매듭 묶기를 해볼, 해볼 겁니다. 준비물은 마네킹 혹은 사람, 그리고 로프 하나입니다. 로프를 절반을 접어서 허리에 감아줍니다. 감아서 뒤쪽에서 이렇게 고리 사이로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다가 고양이의 방해를 이겨내셔야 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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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장난감 아니야. 네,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조심하십시오. 자꾸 지금 물어뜯네요. 네, 이렇게 자, 허리를 감고 들어온 쪽에서 예각이 되도록 이렇게 어깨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이 허리에 있는 로프에, 로프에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다시 올려줍니다. 네, 여기까지는 참 쉽죠? 다시 뒤로 와서 이번에는 이쪽에 들어왔던 곳에 맨 아래쪽에 매듭을 로프로 이렇게 넘겨줍니다. 넘겨서 이쪽으로 빼주시고, 들어왔던 쪽으로 빼주시고, 이렇게 겨드랑이 쪽을 통해서 앞, 가슴 위에 로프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돌아와서 들어온 쪽이 아닌 반대쪽에 제일 아래쪽 로프를 로프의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적당히 텐션을 조절해 주고요. 그리고 돌려서 이번에는 이 겨드랑이 쪽으로, 이번에는 들어왔던 겨드랑이 쪽으로 다시 나가줍니다. 나가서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나와서 반대쪽 어깨로 돌려줍니다. 자, 다시 뒤로 돌아서 이렇게 쭉 내려온 다음에 들어왔던 곳 반대쪽에 있는 제일 아래 로프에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리고 들어왔던 쪽으로 겨드랑이로 나가서 아까와 똑같이 어깨로 넘겨줍니다. 넘겨서 이렇게 반대쪽 맨 아래 매듭에 넘겨주시고 가운, 가운데에 적당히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에서 적당히 팔자 매듭을 응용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예쁜 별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텐션과 위치를 조정해 주시면은 완성이 됩니다. 네. 이 부분을 사실 살짝 꼬우는, 꼬우는 방법도 있고요. 사실 제가 한, 한 방법뿐만 아니라 이 뒷, 이 뒷부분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제일 이제 좀 평평해서 이, 부, 이 방식을 선호하는 편이고요. 이제 다른 자료들 찾아보시고 가장 취향에 맞는 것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